이 메모리 장사하는 거 이제 치우고 이제 그만할 때도 됐지 않았습니까? 지금 벌써 20년 넘게 해온 거 아니에요? 20년 넘게 그렇게 꿀 빨았으면은 이제 그만할 때 됐다. 결국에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카메라 업체들 이 마른 오징어 쥐어짜는 이런 걸로 돈 벌 생각하지 말고 고객들을 위해 가지고 이 사진 찍는 사람들을 위해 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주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게 제 생각이고. 안녕하세요, 스트로비스트 코리아의 권학봉입니다. 네, 오늘은 메모리 카드, 그러니까는 이 카메라에서 사용하는 메모리 카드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 메모리 카드가 지금 분위기로 봐서는 CF Express로 이제 대동단결하는 그런 모양새를 띠고 있죠. 그래서 최근 나오는 뭐 거의 대부분의 카메라는 CFexpress 카드를 탑재를 하고 있고, 단지 크기가 A타입이냐 B타입이냐 이렇게 해가지고 크기만 조금 달라지는 그런 모양새로 이제 시장이 나가고 있는 그런 방향이 딱 눈에 보여요. 여기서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이게 너무하다. 뭐가 너무하냐 이러면은 CFexpress 카드의 가격이 어마무시하게 비싸다. 이렇게 비쌀 이유가 있는지, 그리고 이 CF Express를 왜 우리는 이 카메라를 사용하면서 계속 비싼 가격을 내고 이런 타입의 메모리를 사용을 해야 되는지, 거기에 관해서 이제 조금 생각을 해볼 이유가 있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정리를 하자면은 우리가 돈 많은 갑부도 아닌데 이거 거의 마른 오징어도 짜면 물이 나온다고 우리가 마른 오징어가 아닌지 거기에 관해서 한번 좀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이런 이야기를 드리고 싶어요. 무슨 말이냐 이러면은 지금 보시는 대로 다나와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CFexpress 카드를 팔고 있어요. 지금 A타입은 시장에서 물건이 거의 품귀 현상이죠. 지금 소니에서 일부 카메라를 산 사람들한테만 판매를 하고 있고, 시장에 물건이 풀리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게 B타입인데 B타입보다 훨씬 더 비싼 가격에 팔리고 있다. 이 점을 염두에 두시고 보셔야지 된다. 그래서 보자면은 이 CFexpress 카드가 512기가에 거의 80만원이죠. 소니에서 나온 512기가는 84만원 돈에 지금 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뭐 엔젤버드라는 데도 있고 뭐 트랜센드, 델킨, 요런 데서 이제 렉사에서도 나오고 요러는데 512에 거의 80에서 100만원 사이에 거래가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은 크게 틀린 말이 아닐 거예요. 그래서 이런 가격이 진짜 얘네들이 만든 이런 특수한 기술 때문에 우리가 이 비용을 지불해야지 되는지, 이게 대단한 사기 사건은 아닌지 거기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저는 이게 일종의 단합에 의한 사기 사건이라고 저는 봐요. 이게 이런 식으로 카메라 업계가 가면 안 된다. 그러면 안 된다.
이거 카메라 사는 사람들을 뭐 호구로 보는 거다. 뭐 쉽게 요즘 말로 하자면은 카메라를 사용을 하는 사람들을 개돼지로 보는 이런 게 아닌가. 한번 좀 우리가 그 고찰을 해봐야 되는 문제가 아닌가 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 CFexpress 카드라는 게 도대체 뭐냐, 뭐길래 이렇게 512기가에 거의 80만원 이상의 가격을 받고 판매를 하고 있느냐, 그 점을 한번 살펴봐야지 돼요. 그래서 이게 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키피디아에 보면은 이 CFexpress 카드의 역사부터 해가지고 잘 정리가 되어 있어요. 이 역사를 쭉 살펴보자면은 우리가 SD카드, 뭐 CF카드 이런 데서 출발을 했죠. 출발을 해가지고 보면은 가장 중요한 게 이 버스예요. 버스라는 게 어떻게 이 데이터를 주고받느냐. 이게 UHS-1에서 이렇게 출발을 해가지고 이렇게 쭉 가는데 이 뒤에 7번, 8번 버전, 6번 버전까지 SD카드는 아직 안 나왔죠. 지금 이제 SD 4.0 버전을 사용한다고 보면 돼요. 이게 UHS-2죠. 그래서 속도가 나름 꽤 빠른 이런 비싼 SD카드를 말하는 거예요. 아무튼 우리가 찾아볼 게 이 CFexpress잖아요. 이 CFexpress. 이 CF Express는 어떤 버스를 사용을 하는가 하면은 그냥 PCIe 버스를 사용을 해요. PCIe 중에서 2배속이랑 4배속을 이렇게 사용을 한다 이랬는데 1.0이랑 2.0으로 이 버전이 나눠져 있죠. 아무튼 지금 판매되고 있는 거는 거의 대부분 1.0 버전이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서 이제 타입별로 이제 살펴보자면은 A타입 같은 경우에는 PCIe lane을 한 레인만 사용하는 거죠. 그러니까 차선이 1차로고, 이 B타입 같은 경우에는 2차선이에요. 그래서 크기도 여기 보시듯이 물리적인 크기도 차이가 나고 C타입은 지금 없죠. 이거는 그냥 참고로만 보시고, 아무튼 이 물리적인 크기도 이제 다른데 이 A타입 같은 경우 SD 카드랑 거의 크기가 비슷하고 B타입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 크기가 다르죠. 이 CF 카드를 조금 옆에를 좀 잘라내고 두께를 좀 두껍게 한 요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아무튼 우리가 일반적으로 컴퓨터에서 사용하는 PCIe 버스를 사용을 하고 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점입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가 사용하는 컴퓨터에서 쓰는 SSD 저장 장치와 이 CF Express의 차이점이 없다고 저는 강력하게 주장을 합니다. 결국 똑같은 거란 얘기예요. 그래서 옛날부터 제가 이 SSD를 카메라에 박아야 된다 이러면은 뭐 전력 문제라든지 발열 문제라든지 이런저런 엄청난 많은 그런 문제점들 때문에 어떤 특수한 기능을 사용을 해가지고 만들어 놓은 게 이 CF Express다. 제가 봤을 때는 그 말도 어느 정도 일리가 있긴 있습니다만은 대신에 이 컴퓨터에서 사용하는 SSD 카드는 엄청나게 빠르죠. 이 속도가 최근에 나온 거는 거의 4기가 정도, 4기가 메가 BPS 정도 되기 때문에 어마무시하게 빠른데 이 카메라에서 사용하는 거는 끽해봐야 지금 A타입 같은 경우에는 이제 400메가, 뭐 500메가 요 정도밖에 못 가고 B타입 같은 경우에는 이제 1700메가 뭐 이렇게 써놨는데 실제로 보면은 한 1기가 정도 속도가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속도를 떨어뜨리면서 이 발열 문제라든지 전력 문제를 이미 다 해결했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CFexpress 카드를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자면은 핀 배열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 세 개의 그룹으로 나눠진 이 핀이 있는데 이 핀의 번호가 다 있습니다. 이 핀 번호가 다 있고 핀에서 하는 역할들이 다 이렇게 따로 나와 있어요. 1번 같은 경우에 이제 그라운드, 그러니까 마이너스 전력을 집어넣는 거고, 4번도 그라운드죠. 그리고 나서 이 데이터가 움직이는 거는 그렇게 많은 핀들을 사용하지 않아요. 그래서 아무튼 21개의 핀이 들어있는 게 CFexpress 카드다. 그래서 자세한 스펙은 이렇게 공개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핀을 참고를 해가지고 우리가 제품을 이렇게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리는 이 SSD라는 게 뭐냐 이러면은 여러분들이 다들 아시듯이 이 M.2 규격을 사용을 한 다음에 NVMe 방식으로 작동하는 이런 SSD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보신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은 그 크기가 생각보다 상당히 작아요. 작고 최근에 나오는 PCIe 4.0 버전이 뭐 3기가 4기가 정도 속도가 나오는 것들은 실제로 발열도 굉장히 높습니다. 그런데 옛날에 나온 3.0 규격의 속도가 이제 2기가 이하, 보통 이제 1500에서 1700메가바이트 정도 되는 요 정도 속도를 가진 애들은 그렇게 발열량이 많지 않아요. 얘네들도 물론 이렇게 제가 말씀드린 NVMe 타입이 아닌 거는 여러 가지 M.2라도 키가 많아요. 뭐 M키니 B키니 뭐 여러 가지 키가 많은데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NVMe 타입이죠. 여기서 PCIe 버스를 사용을 하기 때문에 결국에 이 NVMe 타입의 메모리 역시 핀의 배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시는 대로 이 핀의 배열만 다르지 결국엔 같은 신호를 주고받는다는 거죠. 결국 둘이가 똑같고 이 핀이 이게 세 개의 그룹으로 나눠진 21개냐 아니면은 이 M.2 방식의 이 핀 배열을 갖느냐, 그것만 차이가 나는 거지. 결국에는 그러니까는 선만 제대로 그 핀만 제대로 두 개를 맞춰주면은 완벽하게 동작을 한다. 아무런 그 기타 뭐 컨버터라든지 이런 거 필요 없이 핀만 이렇게 맞춰주면은 제가 봤을 때 지금 CFexpress 카드를 사용하는 카메라에서도 이 SSD 메모리를 사용을 할 수가 있다.
이렇게 강력하게 주장을 합니다. 그러면은 에이 그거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제가 그 증거를 찾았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런 제품이 있습니다. 이런 제품이 뭐냐 이러면은 이 앞대가리는 CF Express예요. 그래서 CFexpress 그 마운트가 있는 데다가 꼽을 수가 있고, 뒤에는 다이렉트로 바로 이 M.2 방식의 NVMe 메모리를 뒤에 달아가지고 그대로 얘는 이제 메모리가 들어가 있는 게 아니죠. 그냥 선만 연결해 준 거예요. 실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89달러에 지금 이런 제품이 판매가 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카메라가 이런데 여분대기에 이렇게 딱 끼우고 이러면은 굉장히 불안하죠. 그래서 다른 제품은 없나 그래가지고 제가 조금 더 찾아봤습니다. 찾아보니까는 이런 식으로 이제 flexible 케이블을 사용을 해가지고 조금 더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놓은 제품이 실제로 판매되고 있어요. 이 제품 이름은 이제 Zitay라고 하는데 이게 제가 정확하게 읽은지는 모르겠어요. 아무튼 Zitay에서 CFexpress 2 SSD 컨버터라고 지금 이 제품이 팔고 있는데, 이거를 제가 구입을 하려고 아마존이나 이기저기 다 뒤져봤는데 지금은 품절 상태예요. 품절 상태라 가지고 이게 판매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게 재고가 나오는 대로 제가 한번 사볼 거예요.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 설명도 그렇고 얘가 특별히 어떤 이제 중간에 있는 어떤 칩을 통해 가지고 converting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단순히 이 신호 연결에 이 배열만 이 SSD로 바꾼 거다. CF Express에서 SSD 바꾼 거다. 반대로 SSD에서 CF Express로 바꾼 거다. 이렇게 보시면은 됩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는 대로 여기다가 이제 M.2 방식의 NVMe 메모리를 꼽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이 제품을 많이 써봤는데 가장 잘 되는 SSD 메모리가 삼성에서 나온 970 EVO 플러스라는 이 메모리예요. 이게 생각보다 저렴한 거죠. 이게 최고급도 아니고 요즘은 이제 조금 세대가 지난 거라 가지고 그 조금 저렴하게 팔리는 그런 메모리입니다. 이런 메모리를 사용을 했을 때 우리가 얻는 이득은 뭐냐? 그러면은 다나와에서 보셨듯이 512에 거의 100만원 돈 이하, 그러니까 80에서 100만원 돈을 사야 되는 게 삼성에서 나온 이 NVMe 이거를 사용했을 때 500기가에 대략 10만원 정도라는 거죠. 결국에는 이 메모리 칩, 그러니까 CF Express를 만드는 애들이 자기네들이 이 NAND flash를 만들어 가지고 찍어서 실제로 찍어 가지고 생산을 해 가지고 특수한 설계를 하고 이런 게 전혀 아니라는 거예요. 결국 삼성이라든지 다른 메모리 회사들이 만드는 거에서 칩을 사다가 결국 이 CF Express라는 이 칸 안에다가 납땜을 해서 붙여놓고 그 10만원짜리가 80만원에 팔고 있다라는 게 제 주장입니다.
그래서 결국 서로 다른 기술이 아닌 PCIe 버스를 사용하는 CF Express랑 이 M.2 NVMe 이 두 개가 같은 기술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 하나는 카메라에 들어가기 위해서 사이즈를 좀 줄여가지고 가격을 8배, 뭐 최소 5배에서 8배 이상 받고 있다. 이게 제가 하고 싶은 말이에요. 이게 사실이냐 아니냐는 이쪽에서 그런 자료를 다 공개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추측일 수밖에 없어요. 이게 사실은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사실로 인지하시면 안 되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의견과 제 생각일 뿐입니다. 아무튼 이렇게 하고 있다. 결국 우리는 마른 오징어였고, 그 카메라도 지금 가격이 뭐 500만 원에서 1000만 원 왔다 갔다 하는데, 이런 거를 사면서 메모리 카드도 이게 100만 원 돈을 줘야지 되고, 또 돈을 준다고 지금 당장 구입할 수도 있는 것도 아니죠. 이게 제품이 없어갖고 구입을 못하는 경우가 훨씬 더 많이 있잖아요. 지금 이 A타입 같은 경우에는 아예 거의 없고, B타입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렸듯이 어마무시하게 비싼 이런 가격에 팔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거 메모리를 10만 원짜리를 이제 80만 원에 사주면서 물이 쭉쭉 짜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laughs> 더욱더 마른 오징어가 바짝 마른 오징어가 되고, 회사들은 이렇게 어마무시한 부를 쌓고 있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걸 누가 기획을 했냐 이러면은 카메라 업체들과 이 메모리 제조 업체들의 우리가 알지 못하는 이런 어떤 게 있지 않았냐, 이렇게 저는 생각이 들어요. 만약에 카메라 업체들이 진짜 고객만을 생각을 한다면은 SSD 지금 봤던 NVMe 타입이 이게 크기도 작거든요. 카메라에 충분히 들어가고 남고, 이게 속도가 이 컴퓨터에 작동하는 것보다 훨씬 느리게, 아까 봤듯이 2lane이나 1lane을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속도도 엄청 느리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발열 문제가 이 컴퓨터에 사용하는 것보다 훨씬 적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기술적으로는 가능하다. 아까 봤듯이 이런 제품이 이미 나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기술적인 문제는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단지 선택과 집중, 그리고 기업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윤에 따른 문제이지 이게 절대로 뭐 기술적인 문제라든지 뭐 이런 게 아니라는 게 제 강력한 주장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만들어야지 되느냐, 그래서 제가 그림을 그려봤어요. 이게 그 스케치업에서 대충 그린 거라 가지고 아무튼 만들어 봤는데, 이렇게 이제 다이렉트로 이 M.2 타입의 NVMe 메모리를 꼽을 수 있게 하고, 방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얘를 갖다가 통 알루미늄으로 만드는 겁니다. 이게 뭐 가격이 그렇게 비싼 것도 아니죠. 이렇게 해가지고 이 슬롯에, 이 바로 카메라 슬롯에 바로 이렇게 딱 끼워 가지고 딱 맞게 만들면은 제가 봤을 때 뭐 방수라든지 방진 방적 이런 문제도 없게 만들 수가 있고, 이 표면적을 늘린 이런 디자인만으로도 제가 봤을 때 이 카메라 내부에서 사용하는 그 정도 속도에서 발열 문제는 충분히 잡을 수가 있다. 전력 문제 어떻게 해결하냐 이러면은 이제 이쪽 부분에다가 메모리를 끼울 필요가 없죠.
끼울 필요가 없기 때문에 배터리 그만큼 큰 거 끼우면은 제가 봤을 때 충분히 사용이 가능하다. 최소한 이런 선택은 가능하게 만들어 줘야 되는 거 아니냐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얘를 갖다가 이렇게 딱 끼우면은 아주 완벽하게 이렇게 딱 맞게 쑥 들어가게, 이렇게 쑥 들어가게 이렇게 만드는 거죠. 이렇게 만들면은 이게 방열도 되고 통 알루미늄이기 때문에 뒤에다가 이 뭐 마운트 홀을 끼우는데도 제가 봤을 때는 내구성이나 이런 데 문제가 없을 거예요. 이거 그냥 제가 지금 뭐 당장 생각이 나가지고 이렇게 그려본 거다. 이 점을 참고해 주시고 보고, 만약에 이 엔지니어 공대생들 분들이 이런 거 보시면은 저보다 훨씬 더 디자인 잘할 수가 있겠죠. 아무튼 이렇게 제가 봤을 때 만들어 주는 게 진짜 이 카메라 발전을 위해서도 더 좋고 소비자분들을 위해서도 더 좋다. 그래서 만약에 얘를 갖다가 1테라 2테라짜리를 카메라 안에 꼽아놨다 그러면은 이거를 뺐다 끼웠다 할 이유가 있을까? 없죠. 이게 뭐 2테라 정도면은 하루 종일 촬영을 해도 제가 봤을 때 남는 용량이다. 이거는 이 그 카메라가 아무리 뭐 이렇게 파일이 앞으로 이제 RAW 파일로 점점 더 크게 만들면은 모르겠지만은 아무튼 2테라 정도 이렇게 꼽아 놓으면은 사진 찍는 데서는 이거는 떡치고 남는 거다. 그래서 와가지고 얘가 이제 와이파이에서 바로 전송을 시켜주는 이런 것만 만들어주면은 훨씬 이렇게 메모리 뺐다 끼웠다 팔 필요도 없다는 거죠. 그리고 뭐 돈이 좀 안 된다 그러면은 10만원짜리 512만 끼워놔도 웬만한 거의 뭐 웬만한 작업에서는 전혀 문제가 없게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거고, 그 속도도 훨씬 빠르죠. 그리고 뭐 M.2 reader 같은 거 이제 컴퓨터에서 파는 거 있죠. 거기다가 바로 끼워서 바로바로 이렇게 데이터 전송을 하면은 속도가 어마무시하잖아요. 지금 USB 이거 이런 거 할 필요도 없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카메라 업체들 이 마른 오징어 쥐어짜는 이런 걸로 돈 벌 생각하지 말고 고객들을 위해 가지고 이 사진 찍는 사람들을 위해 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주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게 제 생각이고, 여기에 관련돼 갖고 비슷한 사건이 과거에도 있었어요. 어떤 사건이 있었냐 이러면은 레드 카메라 다들 아시죠? 이 레드 카메라에서 파는 이게 전용 메모리가 있었어요. 이 SSD 매그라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카트리지 방식으로 이렇게 파는데 이게 일반 SSD보다 뭐 다 대여섯 배 더 비싸게 팔았거든요. 그러면서 이 레드 측에서는 이건 특수한 기술을 적용을 해가지고 이게 그 일반 SSD와 다르게 굉장히 안정적으로 처리해 줄 수가 있고, 만약에 뻥 나면은 레드 그 본사로 보냈을 경우에 메모리를 다 복구를 시켜주겠다 이런 개런티까지 그렇기 때문에 대여섯 배 가격을 주고 엄청나게 많이 샀는데 결국에 어떤 테크 유튜버가 이 레드 그 미니 매그라 그러는데 이 미니 매그를 다 분해를 해보니까는 일반 SSD 그러니까는 이게 SATA 방식의 그 SSD 메모리거든요. 여기에다가 그냥 컨버터만 이렇게 달린 거예요. 앞에 이 대가리에 핀 배열만 바뀐 거죠. 그래서 이 앞에 대가리에 뭔가 특수한 게 있냐 이렇게 해가지고 찾아서 이게 사람이 봤더니 특수한 건 하나도 없고 그냥 핀 배열만 단순히 바꾸는 거였다.
그리고 이 메모리 같은 경우에는 무지하게 싼 거더라. <laughs> 삼성같이 이런 좋은 거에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무지하게 싼 거 끼워놓고 가격을 10배를 뻥 튀겨서 이렇게 팔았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 사건이 이게 어마어마하게 뻥 터졌어요. 어마어마하게 뻥 터져가지고 이 레드 이 본사 사장이 직접 나와서 처음에는 발뺌을 했죠. 우리는 아니다, 이거는 진짜 너네들이 몰라서 그렇지 실제로 특수한 기술이 적용된 거다 이러면서 막 그 오리발을 막 내밀어 가지고 이 아저씨가 엄청나게 후속편을 계속해서 찍어서 결국에는 레드가 손을 들었습니다. 손을 들어가지고 일반 SSD, 그러니까 SATA의 옛날 방식을 이용한 메모리가 맞고 특수한 거고 단순한 선배열이다. 그 점에 대해서 사과드린다. 그전에는 내가 잘 몰라가지고 뭐가 있는 것처럼 이렇게 얘기했는데 사실은 없는 거는 건 맞다. 이렇게 백기투항을 한 다음에 이게 일파만파가 됐거든요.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이거 레드에서 사기친 거 아니냐 이러는데, 이런 비즈니스를 가지고 블랙박스 비즈니스라거든요. 이 안에는 뭐가 들어있는지 모르게 만들어 놓고 그 포장만 다시 해가지고 훨씬 더 많은 이익을 추구한다. 자본주의 사회에서 기업이 이익을 추구하는 건 당연하고 그 방법에 대한 제한을 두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사기라고 당연하게 말을 할 수는 없고 고소가 안 되겠죠. 미국에서 벌어졌는데도 고소가 안 됐으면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더 이상 레드에서 자기네들 뭐 미니매그라고 해가지고 더 비싼 가격으로 돈을 받고 팔기에는 문제가 있다. 양심적인 문제가 있다. 이 점을 새겨야지 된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이 카메라 업계에서도 우리가 사는 CF Express와 저렴하게 지금 컴퓨터용으로 팔리는 M.2 NVMe 방식의 이 SSD가 다른 게 아니다라는 게 밝혀지고, 사람들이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이런 호환 액세서리 이런 것들뿐만 아니라 이제 시작이니까 이런 것들이 앞으로 쭉쭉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이 고객들이 가지는 이 카메라 회사들에 대한 신뢰도는 팍팍 떨어질 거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일이 벌어지기 전에 그냥 이 메모리 장사하는 거 이제 치우고 이제 그만할 때도 됐지 않았습니까? 지금 벌써 20년 넘게 해온 거 아니에요. 20년 넘게 그렇게 꿀 빨았으면은 이제 그만할 때 됐다. 저는 그렇게 제안을 드립니다. 모든 카메라 업체들 다 똑같아요. 이런 짓 하지 말자. 저는 그렇게 강력하게 주장을 드리면서 오늘 있었던 마른 오징어도 짜면은 물이 나오는가, 우리는 오징어였는가, 거기에 관한 고찰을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뭐 의견이라든지 제가 놓친 부분 혹은 잘못 말씀드린 부분이 있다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보고 꼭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